안녕하세요. 경기도의회 기획재정위원회 이종인 도의원입니다. 어, 요즘은 산업 발달로 인해서 옛날에 그 향수를 느낄 곳이 없습니다. 그래서 보시다시피 바닥에 징검다리도 해놓고 구름다리도 해놓고 여기 서서 사진을 촬영하시면은요, 현장에서 바로 찍은 것 같은 영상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오시고 합니다. 어, 보시다시피 내가 걸어온 길이 아름다워, 아름다운 사람이 오셔서 이 글귀와 같은 추억 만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면요, 천이백 년 된 용문사 은행나무가 있습니다. 좋은 정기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.
아, 그럼 지금 한번 가볼까요?
네, 알겠습니다. 출발! 네, 이 은행나무는요, 천연기념물 삼십 호로 나이가 무려 천이백여 년 된 동양 최대의 아, 은행나무며 영목입니다. 그래서 소원을 비루고자 가끔 인사를 정중히 올립니다. 그리고 키는 사십육 미터, 둘레는 성인이 여덟 명이 안아야 될 십오 점 오 미터 정도 나옵니다. 아, 코로나가 빨리 없어지기를 바라면서 사실 로또도 일 등 되기를 생각하면서 더 좋습니다. 예, 아, 이곳에 동전 던지면서 소원을 빌으면요, 소원이 이루어진다 해서 시간 날도 올라옵니다. 일주문서부터 숲을 싹 걸어오면은요, 기분도 상쾌해지고요, 굉장히 힐링이 됩니다. 네, 이 식당은요, 우리 주인께서 직접 고추장, 재래 된장, 청국장을 직접 손수하시기 때문에 옛 고향의 맛을 내는 식당입니다. 네, 더덕 제육쌈밥을 좋아합니다. 더덕의 은은한 향과 쌈채는 양평 유기농 쌈채라서 아주 그 영양과 맛과 향이 일품입니다. 날이 더워서 식욕도 없었는데요, 여기 오면요, 풍성한 음식에 쌈채 아주 그냥 식욕이 확 살아납니다. 여기 오셔갖고요, 코로나 청정구역이고 좋은 공기에 좋은 물에 코평수도 뻥 넓히고 한번 힐링하는 거 추천합니다. 우선 쌈을 듬뿍 넣고요, 부추도 좀 넣고요, 그 다음에 여기 그 더덕 푸짐하게 넣어갖고서 밥도 한 숟갈 딱 넣어서 푸짐하게. 따봉! 아, 요즘 코로나로 굉장히 힘듭니다. 주말에는 물 맑고 공기 좋은 양평으로 많이 많이 놀러 오세요.